타이어 대한민국 최저가격 쇼핑몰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국내에서 유통되어지는 모든 타이어를 판매하고 있으며 전국에 선별되어진 600여 곳의 타이어 전문 장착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국 무료 장착, 무료 배송입니다. 자사보다 더 싼 업체 최저가격 게시판에 글 올려주시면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쿠폰 적립해드립니다.
난 너의 길을 타고 네 곁에 항상 있어.
감사합니다. 아우디 A8 타이어 가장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자동차 레이스 출신의 사장님이 최고의 장비로 정성을 다하여 작업해드립니다.
네가 어디든지 가도 함께 달릴게 항상.
카페와 갤러리의 조합으로 최고급 시설을 갖추었으며 당일 장착은 대구 본점만 가능합니다.
눈부신 날 내려봐, 내 타이어에 비친 너.
상품은 승차감 구현과 소음 억제력이 우수한 한국타이어 벤투스 에어 S이며
끝없는 길을 따라
사이즈는 25545-19입니다.
함께 떠나자 멀리.
감사합니다. 한국타이어 싼 곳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바람이 불어도 우린 멈추지 않을 거야.
오늘은 대표적인 최고급 타이어인 한국타이어 벤투스 에어 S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너와
이 제품은 소음 억제력과 승차감에 포커스를 두고 제조된 제품입니다.
함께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그래서 타이어 소음에 민감한 고객님과 승차감을 원하시는 고객님께 추천합니다. 승차감과 소음 억제력을 위한 기술로는 최적의 공기량을 위하여 flat round flat 기술을 사용하였으며 타이어에 피치수를 많이 넣어 안락한 승차감을 구현했으며 소음 억제력을 위하여 둥근 그루브와 커플을 사용하였으며 특히 배수면에 knurling 문양을 넣었습니다.
지친 하루 끝나면 네 곁에 서 있을게. 밤이 되어도 나는 빛나는 길로 갈게.
그리고 횡방향 그루브에는 배수 성능과 소음 에너지를 줄이는 기술을 사용하였습니다.
내 타이어가 말해 너를 지킬게 언제나.
무엇보다 소재에서 차별화를 둔 제품이며 특히 이 제품은 26년부터 시행되는 소음 등급에도 가장 좋은 AA 등급을 받은 제품입니다.
길은 멀어도 괜찮아. 함께면 난 두려워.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어도 우린 멈추지 않을 거야.
안녕하세요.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타이어를 정말 제일 싸게 장착하는 방법과 가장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사는 상품을 구매 후 자사보다 싼 곳이 있으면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쿠폰을 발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함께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대한민국 최저가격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자사는 타이어 인터넷 판매를 처음으로 시작한 대한민국 통신 판매 1호 업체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제품을 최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며 고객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운영되어지는 회사입니다. 자사는 대구 본점은 파티마병원 삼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로변 지하 1층 지상 3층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구 본점 매장은 미국 헌터사 최신 고급 장비와 이태리 버틀러사의 최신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복고풍의 최고급 인테리어로 갖추었으며 타이어를 최저 가격에 장착비만 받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 타이어가 말해 너를 지킬게 언제나.
대구 매장을 이용 시 상품의 가격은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쇼핑몰 가격을 참고해주세요.
멀어도 괜찮아. 함께면 난 두려워.
대구 이외의 지역의 장착은 자사 타이어플러스 쇼핑몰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검색 후 자사 쇼핑몰에서 사이즈로 검색하시고 원하시는 상품 가격 및 상품 정보를 보시고 주소지란에서 원하시는 장착점을 클릭해 주시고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바람이 불어도 우린 멈추지 않을 거야. 너와 함께라면 난 어디든
상품은 대구 본점에서 택배 발송해드리며 전국 600여 곳의 우수한 타이어 전문 장착점과 연계하고 있으며 상품의 도착은 주문 후 2일 후 장착점으로 도착합니다.
갈 수 있어.
배송 현황은 바로 바로 고객님께 문자로 알려드리며 최초 장착점과의 예약은 자사가 하며 이후 상품 도착 후 구체적인 시간은 장착점과 통화해 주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최저가격을 보장해드리며 전국 무료 장착, 무료 배송입니다. 상품만 최저가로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네이버에서 타이어플러스 네이버 스토어로 검색 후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난 너의 길을 타고 네 곁에 항상 있어.
자사는 여성이 좋아하는 회사로 대상을 수상한 업체로서 무엇보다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가 어디든지 가도 함께 달릴게 항상.
자사는 국내에서 유통되어지는 모든 제품을 취급하고 있으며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눈부신 날 내려와 내 타이어에 비친 너.
감사합니다.
끝없는 길을 따라 함께 떠나자 멀리.
안녕하세요. 타이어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어떤 자동차 타이어를 선택하고 어떻게 교체하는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우린 멈추지 않을 거야.
자동차 타이어를 선택하고 교체하는 것에 대하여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어 어떤 타이어를 어떻게 선택하고 어떤 진행 절차를 통하여 교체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너와 함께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전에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성격의 타이어를 선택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친 하루 끝나면 네 곁에 서 있을게.
우선 타이어는 크게 여름용 타이어와 사계절용 타이어, 그리고 윈터 타이어로 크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밤이 되어도 나는 빛나는 길로 갈게.
여름용 타이어는 여름에만 사용하는 타이어가 아니라 기후 조건이 영상 7도씨 이상일 때 가장 좋은 성능을 내기에 이렇게 여름용 타이어로 이름을 명명한 것이지 여름에만 사용하는 타이어가 아닙니다.
내 타이어가 말해 너를 지킬게요.
여름용 타이어의 특성은 타이어의 재료인 부드러운 컴파운드를 사용하여 그립력, 제동력, 배수력, 소음 억제력과 승차 강구현이 우수하여 수입 차량 거의 모든 차량에 이 여름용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언제나 길은 멀어도 괜찮아. 함께면 난 두려워. 바람이 불어도 우린 멈추지 않을 거야.
주위에 보이는 화물차, 버스 등 모든 차량에는 이 여름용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너와 함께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그래서 겨울에도 부드러운 컴파운드로 인하여 기후 조건에 덜 민감하게 좋은 주행 성능을 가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사계절용 타이어는 겨울철 성능을 위하여 타이어 패턴에 사이프와 커프를 넣어 결빙된 노면에서 덜 미끄러지게 제조가 되며 내마모성을 위하여 컴파운드도 딱딱한 재질의 컴파운드를 사용합니다.
더 두어.
그래서 주행 성능과 승차감 구현, 소음 억제력, 배수 성능이 여름용 타이어에 비하여 현저히 떨어지는 단점이 있으며 장점은 여름용 타이어에 비하여 수명이 길며 결빙된 노면에서의 주행 성능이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내 타이어가 말해 너를 지킬게 언제나.
요즘 유행하는 all weather 타이어는 위의 여름용 타이어의 장점과 사계절용 타이어의 장점을 가진 제품으로 컴파운드를 부드러운 재료를 사용하였으며 타이어의 노면 패턴 설계는 사계절용 패턴을 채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길은 멀어도 괜찮아. 함께든 함께면 난 두려워. 바람이 불어도 우린 멈추지 않을 거야.
All weather 타이어의 단점은 패턴 설계 시 패턴 설계의 한계로 인하여 로테이션 패턴을 채용하는데 이는 주행 시 공음을 유발하여 소음 억제력이 약한 것과 고속주행 시 고속주행에서 요하는 그립력과 선회 성능과 제동 성능이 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너와 함께라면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윈터 타이어는 추운 기후 조건에서도 타이어 본래의 그립력을 잃지 않게 부드러운 소재의 컴파운드를 사용하고 타이어의 패턴도 더 많은 사이프와 커프를 넣어 결빙된 노면에서의 그립력을 잃지 않게 제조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장 좋은 선택은 겨울철에는 윈터 타이어를 교체하고 겨울이 아닌 기후에서는 여름용 타이어를 장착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비용적인 면을 생각하여 우리나라에서는 사계절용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매일 내게 다가와줘야 줘요. 길 위에 꽃길만 걷게 해줘요. 바퀴 돌아가는 소리,
원래 차량의 출고 시 순정품으로 장착이 되어지는 제품을 계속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리 사랑이 운전하는 소리, 하늘빛 푸르름 사이로 끝없이 펼쳐진 도로, 당신과 함께하면 어디든지 갈 수 있죠.
그럼 타이어를 선택하셨다면 어떻게 장착을 해야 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객님이 사용하시는 타이어의 사이즈를 아셔야 합니다. 타이어의 옆면에는 타이어의 특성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다양한 내용을 타이어 옆면에 표기하고 있습니다.
날아올라요 우리 둘, 바람 타고 달려요 한국타이어와 함께 끝까지 달리는 사랑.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어의 사이즈입니다. 타이어의 사이즈는 차량의 특성을 알 수 있는 것으로 엔진의 특성과 트랜스미션의 특성 그리고 자동차를 받쳐주는 서스펜션의 특성에 따라서 그 사이즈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순정으로 장착되어져 있는 원래의 사이즈대로 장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른 사이즈를 장착 시 속도계의 편차나 연비 효율과 차량의 운동 성능을 바꿔버리기에 향후 차량의 안전과 관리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바닷가 넘실대는 물결, 차창 너머 펼쳐지는 view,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는 이렇게 표기합니다. 20555에 1691V2 사이즈 표기는 타이어의 크기를 나타내는데 205는 단면폭 그리고 55는 평편비 그리고 R은 타이어를 생산하는 방식 중 radial 타이어라는 뜻이며 16은 휠의 내경 지름을 나타냅니다.
함께하는 모든 순간 우리의 추억이 되죠. 멈추지 않아요 이 사랑, 타이어처럼 끈질기게 두근대는 심장 소리 끝없이 울려 퍼져요.
그래서 타이어의 지름을 계산하면 이렇게 타이어의 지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91은 하중지수 그리고 V는 스피드 레이트를 의미하며 지수와 레이트는 위로 갈수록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날아올라요 이 사랑, 타이어처럼 끈질기게 두근대는 심장 소리 끝없이 울려 퍼져요.
그리고 타이어를 장착하시는 매장을 선택할 시 우선 매장의 규모를 먼저 보시고 그 매장의 장비를 봐야 합니다.
타이어의 장착 시 작업자의 숙련도도 중요하지만 그 매장이 보유한 장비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보시면 그 매장에서 장착하는 작업자의 숙련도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최신 장비를 보유한 매장에서 숙련도가 낮은 작업자에게 작업을 맡기지 않습니다.
바람 타고 달려요 한국 타이어와
보통 가장 고가의 장비들은 미국 헌터사 장비와 이태리 고르기, 이태리 버틀러, 독일 호프만 이 정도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끝까지 달리는
그리고 타이어를 탈착하는 장비들은 크게 작업의 편의성에 좌우하기에 작업에 있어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휠 밸런스 장비와 alignment 장비는 최신 장비를 보유한 업체를 권장하며 밸런스 장비는 헌터사 GSP 9700 장비, 독일 호프만 9000P 정도, 그리고 alignment 장비는 헌터사 호크아이 엘리트 장비를 보유한 업체를 권장합니다.
멈추지 않아요 이 사랑 타이어처럼 끈질기게
이 동영상은 이태리사 버틀러의 반자동 탈착기와 미국 헌터사 고속진동 밸런스기 GSP 9700 장비와 alignment 장비는 헌터사 호크아이 엘리트 장비입니다.
두근대는 심장 소리 끝없이 울려 퍼져요.
최고의 숙련자가 작업했으며 마무리는 질소주입과 고급 왁스로 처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